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씨엘의원의 최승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여드름입니다. 여드름 환자들은 보통 병원에 혼자 오는 경우도 있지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머니랑 같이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상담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여드름은 비보험 질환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보험 질환보다는 진료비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 걱정이 크시죠. 학생들이 물어보는 대표적인 질문들은 이런 것들이에요. 어, 밤에 라면 먹으면 어, 여드름이 심해지나요? 어, 유제품을 먹으면 여드름이 심해지나요? 네, 사실 여드름은 음식물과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만약에 관계가 있다고 한다면 어, 유제품 소비량이 많은 국가에서 여드름 환자가 늘어날 거예요. 또 밀가루, 라면 먹으면 나빠진다면 밀가루 소비량이 많은 국가에서 여드름의 유병률이 급격히 높아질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거 보면 어, 여드름은 음식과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상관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밤에 멀쩡한데 밤에 라면을 먹지 않잖아요. 밤에 라면 먹는 날은 대부분 밤 늦게까지 유튜브를 많이 보시거나 게임을 하시거나 아마 생활 패턴이 바뀌었을 겁니다. 어머니도 말씀하시는 게 밤에 라면 먹는 게 싫은 게 아니라 사실은 밤늦게까지 안 자고 딴짓하는 게 싫은 거죠. 아마 여드름으로 온 따님과 어머님의 가장 큰 갭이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드름의 원인은 뭔가요? 여드름은 어, 크게 다른 질환과 구분해야 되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모낭염입니다. 우리가 뾰루지라고 부르죠. 모낭염은 감염질환입니다. 피부 상재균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모낭에 털 뿌리죠. 염증을 일으킨 겁니다. 세균 감염이죠. 항생제를 써야 되고요. 항생제 연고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사라는 질환이 있습니다. 이 주사라는 질환은 어, 여러 가지 패턴이 있어요. 농포나 구진으로 나타나는 패턴이 있고요. 우리가 피피알 타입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어, 모세혈관 확장성 주사라는 게 있어요. 모세혈관이 확장돼서 얼굴이 붉어지게 나타나죠. 또 딸기코라 그래서 코가 빨개지는 질환도 있고 눈이 충혈돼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중에 구진 농포성 주사는 여드름과 굉장히 흡사한데 어, 특징적인 게 뭐냐면 centrofacial, 얼굴의 가운데, 코 주위나 입 주위에 집중적으로 생깁니다. 그리고 짜도 피지가 안 나와요. 어, 뭐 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국물만 나와요. 어, 그건 여드름이 아닙니다. 주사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압출하는 게 오히려 해가 됩니다. 어, 독시사이클린과 같은 항생제 혹은 아이버멕틴, 우리가 수란트라 크림이라고 하죠. 이런 크림을 바르고 악화 요인들을 제거하는 게 먼저입니다. 일단 진단을 제대로 하고 여드름이 확실하면 그때부터는 달라집니다. 여드름은 모낭에 어, 피지를 분비하는 피지선이 피지를 분비하면 그 피지가 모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배출되어야 되는데 어떤 이유에 있어서 모공에 피지가 쌓이는 거죠. 피지 분비량이 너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두 번째, 피지의 배출로인 모공이 좁아져서 생길 수도 있을 겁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남성 호르몬입니다. 어? 남성 호르몬인데 여학생은 왜 여드름이 생길까요? 여자도 남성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우리가 프로제스테론이라고 하죠. 생리 때 에스트로겐이 높아지고 또 그때까지 수정이 생기지 않으면 프로제스테론 레벨이 높아지면서 자궁벽에 탈락이 생기는데 이걸 우리가 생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자도 음, 생리 주기에 여드름이 잘 생길 수 있는데 이게 남성 호르몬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스트레스도 역시 여드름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 코티졸이라는 스테로이드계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모공벽을 두껍게 만듭니다. 그럼 모공벽이 두꺼워지니까 배출구가 좁아질 수 있고 피지가 쌓일 수 있겠죠. 따라서 여드름은 세균 질환이 아니라 어, 일종의 만성 염증 질환입니다. 염증과 어, 세균 감염은 어떻게 다를까요? 세균에 의한 염증을 우리가 감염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단순한 염증과 세균 감염은 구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여드름에는 왜 항생제를 쓸까요? 우리가 미노신이라는 어, 항생제와 또 독시사이클린, 테트라사이클린 같은 어, 항생제를 쓰는데 이건 세균을 죽일 목적보다는 이런 그 항생제들이 피지선 내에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큽니다. 그런 효과를 위해서 쓰는 것들이죠. 두 번째, 어, 피지선을 억제해주는 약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그, 어, 로아큐탄이라는 약이 유명한데 지금도 시장에서 없어졌는데요. 이런 약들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약만, 약이 좋을까요? 연고가 좋을까요? 압출이 좋을까요? 레이저가 좋을까요? 저는 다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피분비가 과도할 때는 어느 정도 약을 쓰는 경우가 좋고요. 또 염증이 심할 때는 항생제가 필요할 수 있고요. 피지가 쌓여있으면 압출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어, 여드름 때문에 붉은 자국이 심하다거나 또 색소 침착이 생겼다거나 흉터가 심하다거나 이럴 때는 당연히 거기에 맞는 레이저 치료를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여드름은 짜도 되나요? 어, 짜야 할 시기에 반드시 짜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화농이 된 경우에는 병원에 와서 압출을 하시는 게 좋아요. 집에서 과도하게 짜다가 푹 꺼지는 흉터가 생깁니다. 우리가 boxcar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rolling scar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푹 꺼진 상처가 생기기도 하고 또 ice pick scar라 해서 송곳으로 구멍을 뽕 내는 것처럼 흉터가 생기기도 하죠. 이런 경우 치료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압출하는 게 중요하고 가급적 병원에서 어, 압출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을 짜지 않게 치료하는 방법. 아, 이건 아마 이제 염증 주사 얘기하네요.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주사입니다. 염증 주사는 트리암시놀론이라는 이제 스테로이드. 아까 여드름은 세균 감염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한 염증이기 때문에 예, 스테로이드는 항염 작용이 굉장히 큰 약물이에요. 그래서 염증을 잘 가라앉힐 수 있지만 어, 부작용도 항상 따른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 저색소 침착, 즉 하얗게 될 수도 있고요. 두 번째, 피부 꺼짐이, 피부 위축, 표피의 위축이 생길 수 있어요. 피부가 약간 이렇게 꺼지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여드름 화장품이나 홈케어가 도움이 되나요? 아, 이거 조심스러운 말인데 저는 어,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치료적인 목적으로 쓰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치료하고 나서 좀 더 여드름의 재발을 줄여준다거나 여드름이 악화되는 걸 줄여주는 목적, 혹은 시술 후에 자극감을 줄여준다거나 이런 데는 도움이 되지만 치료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제품들이 치료 목적이라면 당연히 어, 약품으로 나왔을 겁니다. 여드름이 나면 여드름 흉터가 대부분 생기나요? 화농성 여드름, 또 우리가 심상성 여드름에서 여드름이 여러 개 모여서 생기는 것들은 반드시 흉터를 남깁니다. 그래서 어, 압출할 때도 굉장히 조심해야 하고 치료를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다 남는 건 아니에요.
여드름 치료 기간은, 아, 여드름은 단정적으로 말하면 chronic, 만성적이고요. Inflammatory, 염증 질환입니다. 따라서 굉장히 치료 기간이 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드름 치료의 기간을 평균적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얘기합니다. 단기간에 효과를 보지만 금방 재발하는 이유는 원래 여드름이 그런 질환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아까 남성 호르몬이 주요한 원인이라고 했는데 사춘기에 어린 학생에게 단기간에 남성 호르몬이 중단될 거라고 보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드름도 굉장히 시간이 길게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어, 매번 치료를 해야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엔 이 주, 그 다음에 사 주, 그 다음엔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치료해도 잘 유지가 되기 때문에 시간을 잡아서 한 번에 몰아서 치료하고 기다렸다가 나빠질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보다 주기적으로 인터벌을 늘려가면서 치료하는 게 저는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이 길었는데 좋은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